21장 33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1장 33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짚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clears throat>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세로 줄지니다. 아멘. 예. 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기대에 합당한 열매, 기대에 합당한 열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은 정말 열매에 관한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옵니다. 성경이 이 농경 문화를 배경으로 해서 기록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일상에서 접하기 쉬운 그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포도나무 열매에 관한 이야기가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보면은 여기저기서 포도원을 쉽게 찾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약의 이사야서나 또 에스겔서를 비롯한 이런 선지서뿐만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도 포도나무와 관련된 이 비유와 열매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본 대로 어제의 그 본문도 포도원과 관련된 두 아들의 그 비유를 말씀하셨는데요. 오늘 본문도 이 포도원을 배경으로 해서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라고 33절에서 이야기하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라고 말씀하신 33절부터의 이 비유의 내용은 바로 이런 겁니다. 어떤 집주인이 정말 각별한 애정을 가지고서 포도원을 조성하였습니다. 주변에 울타리를 치고 그 안에 포도주 집을 틀을 파고 또 견고한 망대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 포도원을 소작 농부들에게 임대하고 멀리 외국으로 떠났습니다.
이 소중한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맡겼을 때에는 아무에게나 이렇게 쉽게 그렇게 맡기진 않았을 것입니다. 오랜 기간 타국에 간 이곳으로 와서 이 농부들을 정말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이 포도원을 맡겼을 것 같습니다. 주인은 정말 자신을 이 농부들이 존중해주고 그리고 또 자신이 원하는 그런 기대에 부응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자신의 이 수고와 애정에 어울리는 이 기대에 합당한 열매를 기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보통 포도원을 조성하면은 이게 처음 이제 수확까지에는 한 2년에서 3년까지를 첫 열매를 기다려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주인은 포도나무가 맺을 정도로 자랐다고 이제 판단이 되어서 이제 열매를 받아오도록 자기 종을 이 소장 농부들에게 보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본문을 읽었듯이 이게 무슨 일입니까? 열매는커녕 오히려 종들이 봉변을 당하고 맙니다. 우리 35절과 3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5절과 36절 말씀입니다. 시작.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예. 주인이 기대했던 것과는 정반대로 농부들이 하나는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친 것입니다. 이 소식을 접한 주인은 다시 기회를 주기 위해서 이전보다 더 많은 종들을 이 농부들에게 보냅니다. 하지만 농부들은 이전과 마찬가지로 그들마저도 때리고 죽이고 돌로 치며 주인의 이 요구를 거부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 주인은 마지막으로 이제 아들을 보내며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들이 내 아들은 존중하겠지. 그래도 내 아들인데 하면서 이제 주인은 최종적으로 자신의 아들을 보내니 당연히 존중해 줄 것으로 그렇게 기대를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번이야말로 이 주인의 기대에 합당하게 반응해야 할 마지막 기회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농부들은 주인의 기대와 달리 이번에는 이 상속자인 아들을 죽이고 그 포도원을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자신들이 주인이 되고자 이렇게 교묘하게 모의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아들을 붙잡아서 포도원 밖으로 던져 죽여버립니다. 이 포도원 주인의 이 부풀었던 기대와 인내를 넘어 이제 실망이 되어 돌아왔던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본문의 비유에서 포도원은 하나님 나라인 이스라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이시고요. 농부들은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돌보고 인도해야 할 그런 정치적 또한 영적인 지도자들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포도원을 소재로 하고 있는 이 예수님의 비유는 이것이 아니라 선지서인 이사야서 5장에 가면은 이와 비슷한 내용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5장 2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포도나무를 이렇게 포도원을 만드신 이것을 이사야서에서도 마찬가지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 포도원 주인인 하나님은 정말 정성을 다해서 이 포도원을 가꾸고 최상의 포도나무를 심고 망대를 세우고 또 포도주 틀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이사야 본문에서도 주인은 가장 좋은 포도 열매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우리가 본 것처럼 먹을 수 없는 들포도를 열리고 말았습니다. 기대가 실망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에 이사야서 5장 5절에서는 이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이 이스라엘의 이 실망에 대해서 심판으로서 답을 합니다. 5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제 내가 내 포도원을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라고 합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 포도원을 어떻게 행할지를 말씀하셨습니다. 그 답은 파멸을 경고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오늘 비유를 전하고 나서 이 포도원 주인이 그 농부들에게 어떻게 할 것인가를 그 앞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그러자 이 대제사장들과 또 장로를 비롯한 지도자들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우리 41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장로들 대답입니다. 시작. 예, 어떻게 말합니까? 그들은 주인이 와서 이 약한 농부들을 다 진멸하고 포도원을 신실한 농부들에게 맡겨야 한다고 주장을 합니다. 옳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은 자신들이 이 약한 자들이며 자신들이 진멸받아 마땅한 이 농부들임을 자신들도 모르게 순간적으로 인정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일까요? 우리가 어제 보았던 대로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예수님에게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들을 하느냐라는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 바로 자신이야말로 하나님과 동등한 지위와 권위를 갖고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점을 드러내고자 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아무리 높은 이런 종교적 지위를 가지고 아무리 열성적인 그런 종교 생활을 한다고 해도 정말 자기 인생의 주인이 누구신지를 바로 알지 못하면서 또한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도 않는 이런 모든 종교적인 지위와 행위는 그야말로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종교 지도자들은 스스로 왕노릇하면서 자신들만의 왕국을 만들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청지기일 뿐이지 누구도 그 인생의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청지기란 어떤 존재를 말하는 것일까요? 청지기란 내 인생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모든 영역에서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이 청지기란 주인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맡기신 일이 무엇인지를 확실히 아는 사람입니다. 이 청지기란 나에게 맡기신 일에 대해서 반드시 주인이 결산할 때가 있음을 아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제사장들과 또한 장로들은 이 예수님의 비유를 들으면서도 소작 농부들의 악함을 알았고 또한 그들을 어떻게 벌해야 마땅한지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자신들도 이 악한 농부처럼 잘못하고 있음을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도 주인의 기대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선한 청지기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결론적으로 이 비유에서 이 아들은 결국 소작 농부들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아들의 죽음으로 인해서 포도원 주인의 계획도 완전히 무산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아직도 끝나지 않은 승리를 선포하고 계십니다. 42절의 말씀을 보니까 최종적으로 예수님은 시편 118편 22절 이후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들에게 버림받은 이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듯이 예수님은 버림받고 실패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을 통해 최종 승리로 이끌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의미를 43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43절 말씀을 또 같이 읽겠습니다. 43절입니다. 시작. 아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너희 종교 지도자들에게서 빼앗아서 열매 맺는 새로운 백성인 교회 공동체에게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이 새 백성이 맺어야 하는 열매는 무엇이겠습니까? 간단히 말하자면은 여기서 열매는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결과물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6장, 7, 5장, 6장 7절에 보면은 7장에 쭉 보면은 산상수훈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많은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이 이 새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기대하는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모퉁이의 머릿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교회를 세우신 목적은 새 백성으로서 선한 열매를 맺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에베소 2장 8절과 9절에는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10절에 가시면은 이 구원의 목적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지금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이 목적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선한 일을 위해 지으심을 받은 자라는 이 분명한 성도의 정체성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포도원을 정성껏 가꾸는 이 포도원 주인처럼 또 하나님의 주인이신 하나님 나라의 이 주인이신 하나님은 이 교회 공동체가 선한 열매를 풍성하게 맺을 것을 기대하신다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이 선한 열매를 맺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이 그 보내신 아들로 인정할 뿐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삶의 방식을 적극적으로 수용해야 한다는 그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 21장 처음에 가면은 권위에 대한 논쟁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한 첫 번째 비유가 포도원의 두 아들에 대한 비유 있었고, 오늘의 비유가 있고, 또 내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종교 지도자들과 긴 권위에 대한 논쟁을 하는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들로 인정하지 않는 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권위가 어떤 것인지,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왔다는 것임을 스스로 증명해 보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기대하시며 성도인 우리가 추구해야 할 이 아름다운 열매는 세상에서 보고 세상에서 바라는 그런 번영을 추구해서 얻는 그런 성공이 아니라 희생하며 또한 겸손하게 섬김을 통해 얻어지는 그런 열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그 지위와 소유를 가지고 남의 것을 빼앗는 그러한 열매가 아니라 겸손과 나눔으로 더욱더 풍성해지는 그러한 기쁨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오늘 우리를 향해 기대하시는 이 선한 열매, 바로 희생하며 섬김을 통해서 얻어지는 이러한 열매, 겸손과 나눔으로 더욱 풍성해지는 이러한 기쁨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어가는 그러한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께서 이 자리로 부르시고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기도하시는 열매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이 포도원을 잘 관리하고 잘 경작하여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풍성한 열매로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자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가정과 직장, 또 삶의 자리에서 충성스러운 청지기의 삶을 잘 감당하여 선한 열매를 풍성하게 맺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세상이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고 또 우리의 이 말씀대로 행할 때 세상적인 가치관과 충돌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세상이 우리를 공격할 때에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않고 마땅히 복음으로 인한 고난을 기쁨으로 여기며 하나님의 사명을 능력 있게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삶 가운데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지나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께서 찾아가시고 위로하시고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심으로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라는 그 음성을 가지고 담대하게 당당하게 오늘 하루도 살아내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수 있도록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나에게 원하시는 그러한 열매가 무엇인지를 한번 말씀 가운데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또한 우리의 교회에서, 또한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루시고자 하는 그러한 열매가 무엇인지 그 열매를 맺게 해달라고, 나를 낮추고 또한 더 섬기는 그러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동선교회를 같이 이끌어가고 있는 우리 담임 목사님과 또한 우리 원로 목사님의 모든 사역과 또한 성령 충만함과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동선교회 모든 구성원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이제 비우고 또한 채우고 나누는 그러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 중에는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운 그런 고난의 긴 과정을 통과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 이름을 불러가시면서 그 가정에 하나님께서 강하게 강력하게 개입해달라고 우리 그 이름을 불러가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께서